네. 그 다음에 포도도. 포도도. 위에 풀초가 들어가서 포도도. 포도, 우리 왜 아까 장군 얘기했죠? 장군. 그 장군 생긴 거, 응? 말아가지고 이렇게 볼록하게 생긴 거, 응. 포도 알이 그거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얘가 들어간 거예요. 그 포도는 덩쿨식물이죠? 나무가 아닌 거예요? 풀초가 들어가면 나무가 아니거든요?
나무, 나무,
어?
포도나무.
포도나무인데?
나무, 나무.
포도 나무, 나무면 나무목이 들어가요.
네.
근데 얘는 풀초가 들어가길래 덩쿨식물은
포도 나이테, 포도나무 나이테도 있을 텐데.
있죠.
응.
풀초가 들어가나?
덩쿨도 덩쿨, 나무 있잖아요.
덩쿨 나무도 있는 거 아니에요?
다래도 덩쿨인데, 칡도 덩쿨이고,
있어요?
등나무 이런 것도 덩쿨인데.
등나무, 다 덩쿨인데.
등나무 같은 경우도 얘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덩쿨식물은 풀초가
풀초가 들어.
덩쿨은 나무라도 풀초가 들어가는 거구나.
들어가네요. 예, 예. 칡도,
응.
칡도 풀초가 들어가나요?
칡갈 풀초, 응, 응.
칡갈도 풀초가 들어가요.
풀초가 들어가요. 맞아요.
어.
덩쿨은 나무래도 풀초가 들어간다.
아,
응.
우리가 갈등이라고 할 때 칡갈에 등나무 등자를 쓰거든요.
음. 네, 칡갈자에다가 등나무 등자.
칙은 어디로 꼬인다고요? 어디로 꼬이는 게 아니라 뭐지?
도는 거.
오른쪽, 응,
오른쪽. 등나무는 왼쪽?
네.
응, 왼등.
어, 어.
그거는 보는 거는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아,
그치, 밑에서 보는 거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올라오는 모양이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따지다.
네.
그냥 이렇게 봤을 때가 아니라 위에서.
아, 어. 그래서 우리가 갈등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글자가.
안 풀린다.
갈등이라는 글자가.